자, 아리 스킨에 이어서 이제 제라스도 신화급 같이 나오나 봅니다. 일단 야성의 수정 제라스고요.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신화정수 100개. 잘 뽑혔어요. 그리고 크로마도 나올 텐데 아마 초록색일 것 같거든요. 그건 이제 40개. 그리고 일단 잘 뽑혔죠. 아마 다다음 주 패치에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리도 <laughs> 논란의 아리 힐 했을 때 이게 이제 가장 저렴한 아리겠죠? 이게 아마 불멸의 전설 아리. 역시 궁 썼을 때 변하고. 멋있긴 해. 멋있긴 해. 이게 이제 시그니처 59,260rp짜리. 전에 봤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. 네, 르블랑 가격이 이게 근데 시그니처 아리가 비싸긴 한데 지금 또 논란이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난리예요. 지금 막 비꼬는 글 엄청 많이 올라오고 솔직히 긍정적인 반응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거의 진짜. 한국에선 그나마 뭐 비싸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안 사니까 나는 그걸 사고 희소성이 있어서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뭐 우려를 표하는 쪽은 이제 라이엇 그 뭐 K 프레스티지 스킨 안 나온다고 하더니 다시 재출시했지 않느냐, 이것도 재출시하는 거 아니냐 라는 의견도 있고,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 원래 페이커 선수가 no skin을 고수하잖아요.
페이커의 스킨은 no skin이다 라고 할 정도로 스킨을 안 끼는 페이커 선수인데, 페이커 선수를 이제 기리는 의미의 이벤트성으로 낸 스킨이 너무 비싸게 내고 50만원짜리로 냈다. 요것도 이제 좀 반응이 엇갈리니까 막 뭐 페이커 선수 뭐 짤 보면은 후원하지 말라고 뭐 먹을 거 사라, 스킨 너무 비싸다 막 그런 얘기도 막 많이 막 돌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논란거리인 것 같긴 해요. 이거는 사실 라이엇이 가격 책정을 솔직히 비판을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저는 살 건데, 근데 저는 이제 방송하니까 사는 건데 일반 사람들은 솔직히 사기 힘들죠. 5만 RP가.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옛날에는 그 뭐였지? 동물특공대였나? 아무튼 어떤 그 동물특공대? 그 다음에 그 어디야? 그 롤드컵 한국팀 어디 우승했더라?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어디였더라? 아무튼 우승했을 때 같이 뭐 장패드를 같이 판다든지, 그러니까 이 한 5,000RP인가 6,000RP인가 아무튼 좀 비싼 패키지에 실물 뭐 선물을 줬거든요. 아마 그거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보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제 생각에 뭐 키캡을 얹을 수도 있고 장패드를 얹을 수도 있고 그런 실물 상품을 주지 않을까. 안 주면 진짜 좀 너무한 거고. 그리고 또 이제 그 얘기가 있어요. 이게 59,260RP잖아요. 이제 그러면 한국은 10만원 충전이 최대예요. 그래서 6번을 충전해야 되는데 이제 59,260RP 충전할 만한 충전 한 번에 하는 그 뭐라 그래, 그걸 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한 번에 충전 가능한. 아마 그걸로 좀 할인을 하면은, 할인해서 충전하면 좀 더 싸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뭐 그 뭐야, 이게 뭐 아리도 포함돼 있고 뭐 패스도 포함돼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좀 뭐 문화상품권으로 할인도 받고 충전 어떻게든 어떻게든 쥐어짜면은 한 체감 가격은 제일 비싼 시그니처 아리로 치면은 한 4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 비싸긴 한데 <laughs> 아무튼 나왔을 때 부디 좀 실물 상품 좀 줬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또 롤뿐만 아니, lol 안 해도 안 하면 안 되, 안 하면 사면 안 되는구나 생각합니까? 아, 모르겠다. <laughs> 아무튼 전 실물 상품을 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주지 않을까 하고. 아무튼 왜 헛소리였지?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